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오늘 patch note는 사전에 어느 정도 예측이 되었던 리디카 픽업과 장미는 누구를 위해 피는가 서브스토리 이 주차 외에 특별한 내용이 없어서 짧게 정리될 것 같습니다. 먼저 큰 타이틀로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예상되었던 영웅 리디카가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리디카와 함께 아티팩트 심판의 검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장미는 누구를 위해 피는가 이 주차 서브스토리가 진행됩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신규 영웅 리디카가 등장을 합니다. 언노운을 추적하는 팬텀 특무대의 다혈질 검사라는 컨셉이고요. 어, 서브스토리에서 봤듯이 외형은 굉장히 예쁘고 뭐 삼 스킬 애니메이션이라든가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스킬 구성도 동일한데 어, 영웅 소개를 잠깐 보면은 리디카는 목표한 적을 다양한 방법으로 봉쇄할 수 있는 화염속성 사수입니다. 스킬 잠깐 볼까요? 일 스킬은 난폭한 장미로 검으로 적을 공격하고 행동 게이지를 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적이 약화 효과가 있는 경우 행동 게이지를 십 퍼센트 추가 감소시킵니다. 행동 게이지를 감소시키는데 특화된 평타입니다. 이 스킬 가시덤불은 적 전체를 공격하고 팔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백 퍼센트 확률로 일 턴간 명중 감소를 발생시킵니다. 삼 스킬 공개 처형은 적을 공격하여 행동 게이지를 백 퍼센트 감소시키고 이 턴간 속도 감소를 발생시킵니다. 자신에게 스킬 데미지 무효 일 회를 발생시킵니다. 리디카는 굉장히 직관적으로 행동 게이지를 미는데 특화된 영웅으로 나왔습니다. 스킬 구성이 알차서 하나도 버릴 스킬이 없는데요. 딜 개수는 나와봐야 알겠지만 행동 게이지를 미는 특수효과와 디버프를 많이 가지고 있어서 로리나나 루나, 세즈, 시더처럼 오로지 딜링에 특화된 친구들에 비하면은 딜 개수가 낮게 편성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혹시 딜 개수가 다른 딜러에 비해 조금 낮게 나와도 워낙 유틸성이 좋아서 피브이이에서는 여기저기 활용될 것 같습니다. 우선 골렘에는 필수 영웅으로 활용될 것 같고요. 골렘은 행동 게이지 저항이 없기 때문에 리디카가 일 스를 쓰던 아니면 삼 스를 쓰던 행동 게이지가 쭉쭉 밀려서 공격 기회를 상실하게 되고 이 스킬 명중 감소가 골렘한테, 어, 적용이 되었다면은 이게 굉장히 희귀하면서 꿀 스킬이라서 골렘한테 명중 감소 디버프가 있다면은 골렘이 반격을 해도 빗맞음을 뜨고 별로 아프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리디카가 골렘한테 명중 감소를 걸고 행동 게이지를 쭉쭉 밀면서 골렘이 공격을 못하게 하고 버프 해지도 못하게 하고 뭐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돼서 파티 생존율이 급증할 것 같습니다. 물론 나무가 버프를 해제할 수 있긴 하지만 이 보시는 것처럼 쿨 타임이 굉장히 짧은 편이라서 어, 속도를 조금만 더 신경 써준다면은 디버프도 계속 걸고 행동 게이지도 계속 밀면서 이렇게 안정적인 골렘 운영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골렘 공략에 어려움을 겪으신다면은 무리해서라도 뽑아볼 만한 영웅 같습니다. 그리고 미궁이나 심연에서도 잘 쓰일 것 같은데요. 어, 보스들이 보통 무지개 면역을 가지고 있는데 행동 게이지 저항은 와이번 외에 크게 가지고 있는 보스가 없어서 의외로 좋은 효과입니다. 이 스킬의 명중 감소와 삼 스킬의 속도 감소 모두 희귀하면서도 중요한 디버프라서 미궁이나 심연에서도 잘 쓰일 것 같네요. 특히 지옥 카르카누스한테 이 삼 스킬을 쓰면은 스킬 데미지가 무효화돼서 사십 퍼센트 이하 지옥 패턴을 한번 견딜 수 있게 되는데 이게 공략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스킬 구성 하나하나 다 여왕이나 줄리브 의회 등에서도 잘 먹힐 구성이라, 어, 픽업을 한다면은 미궁 공략에서 잘 쓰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피브이피에서는 특히 아레나에서 그다지 큰 위력을 발휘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방덱을 뚫어버릴 만큼의 강력한, 어, 딜링을 보여줄 것 같진 않고요. 현재 물속성 메타에서 불속성 영웅이 활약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다만 삼 대 삼 기사단 전투에서는 활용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인원이 세 명밖에 편성이 안 돼서 영웅 하나하나가 아레나보다 더 소중한데 행동 게이지 특화 영웅이라 상대 조합에 따라 조커로 편성된다면은, 어, 메룰이나 아니면 데스티나, 루엘같이 성가신 친구들 저격용으로 또 행동 게이지를 밀면서, 어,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일러스트도 예쁘고 성능도 준수한 편이라서 책갈피가 여유가 있다면은 픽업을 노려보는 것도 좋아 보이네요. 다음으로 리디카와 함께 등장하는 신규 아티팩트 심판의 검입니다. 어, 효과를 잠깐 보면은 단일 공격 후 대상이 생존했다면 십 퍼센트 확률로 기본 공격이 추가로 발생합니다. 뭐 풀 한계 돌파를 하면 이십 퍼센트까지 증가를 하고요. 어, 완전히 더스트 데빌의 사수 버전 느낌입니다. 더스트 데빌과 다른 점은 더스트 데빌은 무조건 기본 공격에만 발동을 하지만 심판의 검은 일 스킬, 이 스킬, 삼 스킬이 단일 공격 스킬이라면은 기본 공격이 한 번 더 나간다는 차이점입니다. 물론 발동 확률이 더스트 데빌이 조금 더 높지만 심판의 검이 일, 이, 삼 스킬 다 발동된다니까 더스트 데빌과 굉장히 비슷한 느낌으로 사용될 것 같습니다. 어, 모두들 아시다시피 더스트 데빌이 얼마나 고성능 아티팩트인 걸 떠올려 보면은, 어, 심판의 검 아티팩트를 픽업을 한다면은 정말로 잘 쓸 것 같습니다. 어, 다만 현재 사수풀에서 단일 공격 특화 영웅으로 내세울 만한, 어, 영웅은 이번에 신규 픽업된 리디카와 또 이세리아 정도라서 아티팩트는 좋지만 사수라는 직업적 한계 때문에 특화 영웅이 없으시면은 잘 사용을 못할 수도 있는 아티팩트입니다. 그래도 이후의 잠재력을 생각해보면은 하나 정도는 픽업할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어, 다음으로 언제나 나오는 리디카 심판의 검 소환 확률 픽업이고요. 진행기간은 이월 이십일일부터 삼월 육일 이 주간 진행이 됩니다. 네, 다음으로 특별한 서브 스토리 장미는 누구를 위해 피는가 이 주차 진행입니다. 일 주차의 스토리가 나름 재미가 있어서 이 주차도 기대가 되는데요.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날짜를 선택하는 시뮬레이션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네, 강화 영웅에 이번에 신규로 나오는 리디카가 추가되네요. 뭐 이벤트 재활은 비-, 비밀 서신이 나오고요. 네, 특별할 게 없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차 업적 전용 장비가 나옵니다. 일 주차에도 아이템이 훌륭했는데 면역 세트라서 조금 아쉬웠는데 이 주차는 정말 어, 못 얻으면은 땅을 치고 후회할 정도로 고성능 아이템으로 등장을 합니다. 치명 목걸이에 치명 피해가 주업이 붙어있고 게다가 부업도 굉장히 환상적이고요. 아마 글로벌이나 아시아 서버에서 이번에 루나를 픽업하신 분이라면은 단번에 목걸이 고민이 해결될 정도로 굉장히 훌륭한 목걸이입니다. 속도 투구도 부업이 굉장히 잘 붙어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속도 갑옷이 레이드 미궁에서 상시 구매가 가능한 반면에 투구는 좀처럼 구하기가 좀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훌륭한 속도 투구이고, 어, 이번에 얻게 되신다면은 모두들 부업이 잘 강화 붙으시도록 기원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이벤트 재화 추가 획득 시스템입니다. 어, 일 주차에, 어, 사랑의 묘약 장비 시에 재화가 추가되는 것처럼 심판의 검 장착 시에도 이번에 재화가 추가되는 겁니다. 어, 이게 두 개가 중복 적용되는지 제가 좀 궁금했는데 아래 이미지를 보시면은 여기 안젤리카가 사랑의 묘약을 끼고 키리스가 심판의 검을 꼈는데 여기 보시면 플러스가 이가 적용돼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중복해서 적용이 되는 걸로 이해를 했습니다. 어, 아마 심판의 검을 착용하시면은 서브스토리 재화를 획득하는데도 유용하게 쓰일 것 같네요. 다음으로 기타 개선 및 버그 수정 사항입니다. 성역 소환 목록에 타마린느와 그리고 가이의 응원이 추가됩니다. 어, 개인적으로 타마린느의 아픈 추억이 있어서 무뽑으로라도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아레나 시즌 원이 종료되며 프리시즌으로 변경됩니다. 바로 시즌투가 시작돼서 아레나 장비를 획득하려고 했는데 프리시즌 기간이 조금 있어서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점의 지식의 가루가, 어, 갱신되는 게 이번 주는 아니고 다음 주인 이월 이십팔일자로, 어, 갱신이 됩니다. 기대가 좀 있었는데 갱신이 연기돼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다음 주에 연기가 되더라도 쓸만한 라인업으로 픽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 밖에 영웅에 대해서 자잘한 패치가 진행되고요. 전투와 기사단 마찬가지로 자잘하게 패치가 되는데 여기서 숨겨있는 한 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음영 처리를 했는데 전투 시작 시 각 대상에게 부여, 무작위로 부여되는 행동 게이지의 편차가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변경됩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레나에서 내 선턴잡이가 속도가 이백이라면은 위아래로 십 퍼센트 편차로 선턴이 뒤집힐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십 퍼센트 편차이기 때문에 백, 아래로는 백팔십, 위로는 이백이십까지의 구간에 속도가 격차가 있다면은 석-, 선턴이 뒤집힐 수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패치로 오 퍼센트로 편차가 줄어들어서 백팔십에서 이백이십까지의 편차가 이제 백구십에서 이백십까지의 어, 속도 편차로 랜덤성이 줄어들었습니다. 따라서 아레나에서 속도 공덱을 활용하신다면은 선턴잡이의 속도를 높이는 게 훨씬 더 중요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사단에 관련된 자잘한 패치가 진행됐고, 업적에서 와이번 골렘 밴시 십일 단계 클리어 업적이 추가되었습니다. 아마 제작 재료를 대량으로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추가되겠네요. 그리고 서브 스토리, 어, 자잘한 패치 내용이고, 어, 유아이나 뭐 버그 등이 수정되는 내용이고, 다 읽어봤는데 크게 변경되는 내용은 없더라고요. 네, 이렇게 이월 삼 주차 patch note 소개를 마쳤습니다. 컨텐츠 추가가 없어서 이번 패치 note는 큰 어려움 없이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아쉬운 점은, 어, 일월 삼십일 대규모 패치 이후에 지금 약 삼 주 정도 별다른 업데이트 없이 신캐릭터 픽업만으로 patch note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슬슬 레이드 미궁 지옥 난이도 이, 삼 지역 오픈이라든가 클래스 전직이라든지 아니면 또 막혀있는 새로운 지역을 오픈한다든지 새로운 컨텐츠가 다시금 나와야 하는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신캐릭터 픽업도 좋고 뭐 토벌 십일 단계에도 좋은데 이게 또 토벌을 삼 주 정도 계속 돌리다 보니 처음에는 재밌었지만 점점 신선함이 떨어지고 뭔가 컨텐츠 추가가 필요한 시점이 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 늦어지지 않게 신규 컨텐츠가 지속적으로 나왔으면 좋겠네요. 어, 이것으로 오늘 patch note 소개를 마칩니다. 생방송은 언제나처럼 금토일 저녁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진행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주에도 방문 부탁드립니다. 아마 이번 주는 리디카 픽업으로 인해서 금요일에는 특히 뽑기를 많이 진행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문해 주시면은, 어, 굉장히 재밌게 뽑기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러면 모두들 즐거운 에픽세븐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